동표 우리 빌보드 1등 했어.
We going to the
이제 눈을 감아 앞에 펼쳐질 나의 세계를 맘껏 들이쉬어.
First things first, I'ma say all the words inside my head. I'm fired up and tired of the way that things have been. Oh.
You bring me down, you bring me up, believer, believer. 같은 맘은 종이 한 장차, yeah, yeah. 너만 보여, baby. 딱 너만 꼭 내 품에 속상하게 좋은 건 이유가 없어 설명 못해. You got that something say to me. 넌 나의 소년미에 빠져. I just gotta tell you, 사랑이라고 불리는 작품. 어둠이 걷힌다. 기다릴 필요는 없어. 이미 준비가 됐어. 난 한참을 헤매던 순간 채워줄게 널 가득히. 내가 너의 그 옆에서 위로가 될게요.
동표야, 우리 음원 차트 1등 했어.
DSP 미디어 손동표입니다.
히든 박스. 오.
아!
이거 뱀, 도마뱀.
잠깐만, 나 이거 알아. 손동표. 닭발. 감사합니다. 닭. 네, 저는 저의 시그니처를 해보겠습니다. 팡! 두두둥! 교통사고 당하셨나요? 네. <laughs> 예쁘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플랜A 한승우 형께서 질척거리지 마세요. <laughs> 발라줄게. 장감도 많이 쌓여서 이런다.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그냥 즐기는 게 답이겠죠? 네, 사실 저는 고민을 해결했습니다.
난 너와 함께 이뻐 이뻐요. 이뻐 이뻐요.
망둥이 재간둥이 난리 나거든요.
그거 봐야지 이제.
팡 두두둥 팡 두두둥. 귀엽죠? 아, 돌아볼까요? 아, 너무 오랜만인데 이거 돌 수 있을까?
천천히 워밍업을 해, 워밍업을 해.
야, 조심해, 조심해.
야야.
마지막 뭐야? 땅콩 게임의 개인기라는데 무슨 말이야?
네, 땅콩의 콩자를 코를 이렇게 먹어가지고 이걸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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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귀엽죠? 판이에요, 이름. 잘 나와요? 오늘 약간 귀여운 컨셉. 강민이! 아, 귀여워! <laughs>